안녕하세요. 수양농장가든의 김부장입니다. 오늘은 지금 저 위에 보이시는 라이트를 추가로 더 증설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지금 반대쪽 라이트를 추가 제작을 하고 있어요. 추가 제작을 하는 이유는 손님들께서 식사를 마치시고 이 밖으로 나와서 흡연 혹은 잠깐의 티타임을 가지실 때 좀 어둡다고 하시는 분들이 더러 계셔서, 그래서 이번에는 지금 보이시는 이쪽 반대쪽 라인에 라이트를 추가로 좀 더 늘릴 계획입니다. 저 위에 있는 큰 불빛만으로는 확실히 좀 어둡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보시는 반대쪽에 있는 것과 같은 이 조명을 사용할 거고요. 지금 위에 천장을 보시면 저희가 여름에 해가 너무 들이쳐서 이 위쪽은 차광망을 설치해 뒀었어요. 이렇게 차광망을 설치해 두니까 해가 안 들어와서 시원한 느낌은 있었지만 확실히 좀 어둡더라고요. 그래서 반대쪽에 라인을 하나 더 만들어서 좀 환하게 비춰둘 계획입니다. 사장님께서 하나하나 모아서 갈아서 만들어둔 염소 뿔이에요. 차곡차곡 이 위에까지 꼭대기까지 쌓이게 되면은 또 볼만한 작품이 되겠죠. 여섯 개가 있었던 저 불빛만으로도 한계가 있어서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저것과 똑같은 디자인의 라이트로 할 예정입니다. 저걸 가시라 그러나요? 가시랑 등을 같이 이어서 연결을 해주고 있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색깔은 까만색, 하얀색 이런 식으로 교차돼서 달려 있거든요. 그래서 반대쪽도 똑같이 통일성을 주기 위해서 설치할 계획입니다. 이 등 밑에가 바로 화장실이니까 또 화장실도 더 밝아서 쉽게 들어가실 수 있고 기분 좋게 들어가실 수 있지 않겠어요? 스위치는 후문 측면 쪽에 붙여둬서 좌측과 우측이 따로따로 분리돼서 작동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배선 정렬을 해뒀습니다. 라이트를 이제 하나씩 채우고 있습니다. 사장님이 자로 줄간격을 맞춰서 하나씩 부착을 하고 있는 중이고요. 확실히 달아둔 오른쪽에 비하면 좌측이 조금 더 어두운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. 이렇게 저 까만색 띠의 끝자락까지 라이트를 채워나가게 됩니다. 처음 손님이 들어섰을 때 입구에서부터 밝지 않고 어둡고 칙칙한 분위기가 나면 들어가기가 좀 꺼려질 수가 있잖아요. 그런 것도 고려해서 이 입구랑 가까운 손님들께서 머무실 수 있는 공간을 이렇게 환하게 비춰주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자, 지금 이게 완성된 라이트의 모습입니다. 예쁘죠?
간격도 맞아서 훨씬 더 보기 좋은 것 같아요. 오른쪽과 왼쪽이 나란히 불이 비추니까 훨씬 분위기가 밝고 좋아졌죠. 앞으로 손님들께서 조금 더 편안하고 쾌적한 공간에서 쉬셨다 가실 수 있게 될 것 같아요. 화장실 출입구에 이런 소소한 볼거리들도 작은 재미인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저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. 구독을 하시게 되면 수양농장가든의 최신 정보를 누구보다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수양농장가든의 김부장이었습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